수원 영통에 있는 청명주공 사단지를 팔아서 계룡역 페라펠리츠 페라 어, 페라펠리체를 살까 용두동에 있는 신동아를 살까 그러.
네.
우리 시청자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예, 저희 칠십 넘었어요.
연... 칠십.
예, 예.
예, 그러면 이번에 신동아를 사던 송파에 있는 계룡역 아파트를 사던 입주하시면 그냥 입주하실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송파 계룡역 사세요.
그게 더 나아요?
예, 왜냐하면 지금 송파는요, 무주택자가 사서 직접 입주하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다주택자들, 이주택자 이상은요, 서울 지금 못 사요.
예.
못 살 때 사면 돈 벌어요.
예, 예.
여기 강남 삼 구, 여기 특히 송파구는 막혀 있어요, 지금.
예. 예. 예.
근데 아까 물어본 게 어디 물어봤죠?
아. 테라펠리체.
테라펠리체.
예.
여기 사세요. 여기 지금 연세 칠십 세 넘으신, 넘으신 분들 무슨 뭐 실버타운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잖아요.
예. 안 가요, 안 가요. 예, 예, 예.
예, 이 피눈물을 닦아줄 이런 아파트예요.
그래요?
예를 들어서 실버타운은 오백 세대, 이백 세대라도 밥도 광고처럼 주지도 않고요.
예. 예.
팔 수도 없고요. 임대 놓을 수도 없고요.
예.
재산 회수가 안 돼요. 그런데 여기는 강남이잖아요.
그래요? 예, 예, 예.
여기 보면 삼성 래미안 팰리스 여기 구백십구 세대짜리가 아파트가 여기가 이십사, 이십오억 하는 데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 테라펠리체는 칠억, 팔억밖에 안 가죠.
예.
여기 역에서 역에서 나와서 한 일 분 걸어가죠.
예, 예.
일 분 걸어가고 반찬 가게도 있고 은행도 있고 약국도 있고 우리 아프면 병원 가야 되는데 정형외과 이 뼈 아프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넘어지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예,
바로 이 정형외과도 바로 있던데요.
예, 예, 예.
그러면 자녀분들이 이제 결혼해가지고 손주들이 놀러 오려고 하면 차 막히고 뭐 하면 힘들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지하철 타고 바로 왔다가 인사하고 아, 안녕하셨어요 할머니하고 바로 갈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종류인데 여기는 지하철 오 호선 가까이에 삼 호선 한 정거장이면 삼 호선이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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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아이들 키우기도 좋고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예, 예. 예.
강남은 한번 사두면 안 팔거든요.
예.
살기 좋으면.
그래요?
나중에 우리 어머님이 만약에 아파가지고 우리 노인 요양원에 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자녀들이 돈 보내기 미안하잖아.
예, 예, 예.
이거 월세 놓으면 월세 백오십 이상은 받을걸요?